여러분께서 즐겨보시는 유튜브 채널은 무엇인가요? 또 해당 채널을 즐겨보시는 이유가 있으신가요?
아, 저는요, 먹방 TV를 좋아하고요. 그중에 뭐 흥삼님이나 아니면 떵개떵 그 채널을 좋아해요. 왜냐면 맛깔나게 잘 드셔가지고 대리만족을 하고 있고 또 그거 보면은 이제 좋더라고요.
먹방 많이 보는 것 같아요. 아니면은 뭐 여자들 다이어트 홈트? 요즘 어디 못 나가니까 그거 많이 보는 것 같아요. 시간이 제일 잘 가요.